이번 주 카타르발 수주 소식으로 출발합니다. 삼성중공업이 카타르에너지의 액화천연가스인 LNG선 열다섯 척 일감을 따냈습니다. 십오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중공업은 카타르 에너지로부터 사전 예약한 슬롯과 비슷한 규모로 십칠만 사천 세제곱미터급 LNG 운반선 열다섯 척을 수주했는데요. 앞서 삼성중공업이 확보한 슬롯 열여섯 척보다 한 척 적게 신조 계약을 맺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난해 하반기로부터 카타르 에너지와 수주 협상을 벌여왔죠. 카타르 에너지는 이 차 프로젝트 발주 물량으로 십칠만 사천 세제곱미터급 LNG 운반선 마흔 척을 발주할 계획이었는데요. 그 규모가 좀 더 확대됐습니다. 우선 열일곱 척은 지난해 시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발주했습니다. 이어 현지 시간 십일일 중국 후동중화와 이십칠만 천 세제곱미터급의 큐맥스급 LNG 운반선 여덟 척 건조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후동중화가 지난해 글로벌 선급에게 큐맥스 LNG선 개념 인증을 획득하게 되면서 카타르 LNG선 수주전에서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번 삼성중공업에 이어 한화오션에게까지 예정대로 발주할 경우 카타르 에너지는 이 차 물량으로만 쉰여 척가량을 주문하게 되는데요. 세계 최대 LNG 생산국인 카타르는 연간 LNG 생산량을 기존 칠천칠백만 톤에서 일억 이천육백만 톤으로 확대하는 증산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카타르 에너지는 LNG 증산에 따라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 차 물량으로 예순여섯 척을 발주했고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LNG 운반선 백오십 척 이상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카타르 프로젝트는 쭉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조선 빅쓰리와 후동중화 중에서 누가 우위를 차지하게 될까요? 자세한 내용은 조태현 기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이번 주인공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카타르 에너지, 이건 카타르에 있는 국영 에너지 기업, 석유 기업인데요. 이 기업이 카타르 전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대형 기업입니다. 아무튼 이곳으로부터 LNG 운반선 열다섯 척을 수주했다는 소식이에요. 카타르가 계획했던 이 차 프로젝트, 이게 사실은 처음에는 마흔 척 정도, 이 정도 규모였는데요. 이 규모가 조금 더 늘어나가지고 한화오션에까지도 예정대로 발주를 한다면 한 오십 척가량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기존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으로 발주한 그런 물량까지도 다 포함한 거예요. 조선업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해보죠. 지난해부터 조선업이 슈퍼사이클의 초입에 들어왔다, 굉장히 좋을 거다, 이런 전망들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은 수치로도 확인이 되는데요. 이거는 관세청에서 나온 올해 들어서 일월 십일까지의 수출입 통계입니다. 보시면 선박 수출액 부분이 여기에 있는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거의 이백 퍼센트나 급증한 것이 확인이 되죠. 지난해 연간으로 봤을 때는요, 국내 주요 산업들이 대부분 역성장을 면치 못했습니다. 상당히 부진한 모습들을 보였어요. 보시면은 반도체도 안 좋았고요. 대부분 이렇게 마이너스를 하는데 이 가운데서 버팀목 역할을 해준 게 사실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자동차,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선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당히 높은 성장세를 보여줬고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조선, 선박이라는 게 한번 계약을 하면은 바로 돈을 주고 끝나는 그런 제품이 아닙니다.
장기간에 걸쳐서 중도금 같은 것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 확실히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 두 가지 업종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물론 반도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런데 지금 관심이라면 이 해운업과 관련한 리스크가 어떻게 전개되는가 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는 삼성증권 리포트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들어서 해상 운임이 상승하고 있다는 소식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해운업종의 주가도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일단 두 가지 측면을 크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인 리스크예요. 그래서 수에즈 운하 쪽에 운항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파나마 지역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가뭄이 굉장히 심하게 이어지면서 이쪽에 수위에 문제가 생겼거든요. 통행 제한을 강화를 하다 보니까 지금 해운업의 병목 현상이 굉장히 심해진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운업의 물류 대란이 일어났는데요. 운임이 오르다 보니까 해운사들 일단은 상당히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장기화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단기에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중동 리스크도 뭐 확정까지는 아니더라도 바로바로 정리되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파나마 쪽은 지금 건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수입 문제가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조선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운임이 오르는 거는 조선 수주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거는 역사적으로도 상관관계가 어느 정도는 검증이 된 사실이에요. 직접적으로 큰 영향을 줄 것인가? 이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간접적인 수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일단 해운사들이 돈을 잘 벌게 되면 선박 건조 대금을 지불할 능력이 굉장히 강해지게 되겠죠. 기존에 수주한 물량을 취소하거나 아니면 뭐 늦게 받아가거나 이런 리스크는 확실하게 줄어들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운항거리가 늘어나는 게 장기간 이어지게 된다면 그만큼 선박도 더 많이 필요하게 될 것이고요. 돈을 잘 벌게 된다면 지금 대세가 된 친환경 선박 이런 것들에 투자할 자금도 많아지게 될 겁니다. 이건 시대적인 흐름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국내 조선업체들 올해도 개선되는 실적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커 보입니다. 지난해까지는 저가 수주의 여파가 상당 부분 남아있었지만요. 올해는 동반 흑자 달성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중이고요. 일각에서는 수주량 감소를 두고 우려하는 목소리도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여태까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수익성 위주의 선별적인 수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이런 우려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수주량 측면에서의 경쟁은 더는 의미가 없는 시점이 됐다고 봅니다. 특히 신조선가 지수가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다는 점, 이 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는데요. 수주량보다는 내실 쪽에 조금 더 관심을 갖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